안녕 차오름. 눈이 왔네요. 오름아, 썰매 탈 거야?
예! 어때?
좋아.
응, 근데 아래로 내리면 안 돼. 야, 이거 진짜 재밌겠다.
우와.
엄마 골라.
이거 뭐야, 오름아?
공.
어떻게 하는 거야? 눈을 동그랗게 만들어야지. 아, 아, 던지지 말고. 어, 너무 미끄러. 어! 하나, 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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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오,
너무 미끄러워. 아까 넘어질 뻔했어. 신발이 좋은 건가 봐. 좋겠다. 이모 신발은 자꾸 쭉쭉 미끄러져.
조심해서 가.
어?
조심해서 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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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오빠 미끄럽잖아. <laughs>
어.
둘. 친구야, 오면 안 돼. 다쳐. 다쳐 오지 마. 왔어.
엉덩이로 탈 거야?
우리 거야?
우리 거야. 뭐 만들까 이걸로?
오, 여기 딱 좋네. 여기, 그치, 여보? 재밌어.
다양하네 여기가. 산, 산에 올라온 것 같은. 아! 먹어라. 눈 먹어라. 먹어라. 차오, 차오. 하하. 퍼사. 아프지? 아프지? 안 아프니?
곰돌이.
아프지? 아, 하지마. 아,
아프지? 아프지?
안 아픈데? 차오, 차오, 차오. 어, 누울 수도 있어요? <laughs>
난 놀 수도 있어.
아, 표정 화보. 그러면은 모델, 모델. 자, 예쁜, 예쁜, 예쁜 포즈.
눈, 눈을 던지면 오름이가 이걸 던져요. 어, 어, 미끄러지겠다. 하나, 둘, 셋. 아프지?
뭐야, 왜 이렇게 약해? 나한테 맞지도 않으면.
조심해, 조심해. 조심해, 조심해. 아이고, 코 깨질 뻔했어. 과연 공룡이 만들어졌을까요?
맞다 했다.
어, 여기 우리 아지트. 공룡을 예쁘게 놔, 어? 어? 머리가 없는 것 같은데. 어, 머리가 있으면서도 없는. 오, 근데 잘 만들었어요. 오, 작품명이 뭐예요?
근데 악어가 작은 거.
오, 오. 찬양 부르면서 안 해요? 잠깐만. 이거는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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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공? 오름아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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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공. 이거는 <laughs> 붕어빵이잖아요. 오름아. 오름아, 그거 그렇게 갖고 가는 거 아닌데. 이거, 이거를 뭉쳐서 갖고 오면 어떡해. 여기 예쁘게 놔둬야 되는데. 하나씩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 돼요. 얘 왜 돌아 있어요?
아, 예.
아니, 아니 쌍이 이게,
<laughs> 하나씩 줘. 아니, 잠깐만. 아, 얘네들 다 부서질 것 같아.
아니 이게 씩
아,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펭귄. 하나씩 가져와야 되는데 얘네들 다 좀 멍청해졌어. 멍청구리.
얼굴이 안 보여 다.
다시 만들자. 어때?
일단은 올려놔. 그, 어 뭐야?
아니야. 일단은 여기다가, 아, 차가워.
일단 이거 다 다시 만들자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오름아, 오름아, 그 부셨어. 아, 에헤이, 오지 마세요 저한테. 아우, 오지 마세요. 이제 오리놀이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. 놀이하고 끝내. 이거, 이거 뭐예요 작품이? 오름아, 이거 뭐 만드는 것 같아요?
이게 왜?
응?
응. 아, 찢어졌다.
이게 집이에요?
여기는 오리왕국이에요.
오리 왕국이에요?
어머, 이거 귀여워.
귀여워.
손, 손 어떻게 할 거예요? 손. 손을 아까 날개 펴듯이 팔딱팔딱 팔딱팔딱 웃으세요. <laughs>